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의 복근은 폰아펌 이블 위티 모드입니다. 그럼 해보겠습니다. 위티랑 제가 싸우죠. 근데 이거 약간 박자가 안 맞는 것 같은데요? 아니, 이거 왜 박자가 안 맞아? 박자가 안 맞네. 일단 그만하자. 신경. 네. 위티 한번 하라고요? 따다다다다다다. 이렇게 위티가 정말로 하는 것 같은데 뭐 어떡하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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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냐. 근데 일 단계는 그래도 초보자분들은 좀 어렵기 때문에 일 단계는 그래도 저한테는 어렵진 않네요. 뭐 딱히. 따다따다따다따다따. 뚜따뚜. 어, 나이스 미스 영 분으로 뺐습니다. 네, 이 단계로 왔습니다. 위치가 조금 더 감염이 됐죠? 근데 아이콘 봐, 불쌍해. 얘도 밖에 안 맞아? 하지만 이건 내가 이긴, 이긴 건데? 너무 쉽잖아요. 아씨, 돌 쳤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! 더 화난 위치. 일순위 여덟 번이죠. 일 단계랑 확실히 이 단계가 차이가 많이 나네. 근데 잠깐만, 화살표도 입을 가면 됐네. 아우! 못 끝나! 뭐야? 끝났어, 지금? 아니! 왜 랩을 안 해? 지금 랩 소리가 들리는데. 네? 위티가 각성을 했어요. 어머, 대박. 위티 불쌍해져? 오, 위티. 안 어렵잖아. 일반 위티가 더 어려운데? 일반 위티가 더 어려운데? 야, 이거 오 분이야, 노래가. 따다다다. 정말로 가면 되기, 정말로 가면 되기 좋지 않나 봐.
아! 오씨! 이 이게 좀 하네. 근데 나한테 안 돌아간다고? 변경했어! 에이, 왜 이렇게 못하네? 미스 네 개밖에 안 들었어, 바보. 뭐하기 이거. 아우이. 잠깐만. 여러분, 해도 될까요? 하고 오겠습니다. 어? 아이, 광고가 나왔잖아. 그래도 양심있게 오 초 광고 나고요. 아, 뭐야? 나 언제 이러고 나왔어? 저 누가? 아니, 사람이 깨기를 힘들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셋, 둘, 셋, 넷, 다. 아, 연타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나, 나. 으씨! 하나, 둘. 아니, 위티가 원래 나는 밸런스 킥이 더 맵을 잘할 줄 알았거든요? 와우, 끝났다. 어, 어. 원래 이거 반 풀리거든요. 왜 아무 변화가 없냐? 이거 대충 만든 거 아니에요? 와, 미스가 오십 번이다. 아! 어, 감사합니다.
이백만 한 번, 이백만 두 번. 다른 가격이 없으면 이 그.